인생이란 무엇인가? 5월 30일. 1. 땅은 사람의 몸과 마찬가지로 사고파는 대상이 될 수 없다. 땅을 사고파는 것은 사람을 사고파는 것과 같은 행위이다. 2. 노예제도의 본질은 남의 노동을 대가도 주지 않고 빼앗을 수 있는 권리를 특정한 사람에게 주는 것이다. 땅의 개인 소유는 노예 소유의 권리와 마찬가지로 그 권리를 주는 것이다. 노예 소유자는 자신의 노예에게 그 노동에 의해 얻어지는 것 가운데 그가 사는 데 필요한 만큼은 남겨주어야 한다. 그런데 과연 자유국가의 무수한 노동자들은 그 이상의 것을 받고 있는 것일까? 헨리 조지. 3. 땅은 자연이 인간에게 준 엄숙한 선물이다. 적어도 땅 위에 태어난 사람은 모두 땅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. 그것은 아기에게 어머니의 젖을 물 권리가 있는 것처럼 당연한 권리이다. 마르몽텔. 4. 내가 땅에 태어난 이상 그것을 갈고 씨를 뿌리는 데 필요한 만큼은 주어져 있을 것이다. 그러므로 나는 내 몫을 요구할 권리가 있다. 에머슨. 5. 현대사회에서 살고 있는 인간은 자신이 잠을 잘 자리에까지 돈을 치르지 않고는 잘 수 없다. 공기, 물, 햇빛은 길 위에서만 누릴 수 있을 뿐이다. 법에 의해 보장된 유일한 권리는 지쳐서 비틀거릴 때까지 그 길을 걷는 것이다. 왜냐하면 그는 땅 위에 머무는 것이 허용되지 않아 쉬지 않고 계속 걸어야 하기 때문이다. 그랜트 앨런. 6. 남자든 여자든 인간의 몸을 사고 팔아서는 안 되며 영혼은 더더욱 사고 팔 수 없는 것이다. 이와 마찬가지로 땅과 물과 공기도 매매의 대상이 될 수 없다. 왜냐하면 그러한 것들은 인간의 육체와 영혼을 지탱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되는 조건이기 때문이다. 존 러스킨. 7. 땅을 사고팔고 등기하고 관리하는 것은 크나큰 죄악이다. 8. 사람들은 자신이 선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실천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가능하면 많은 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다.